그래프 개형을 확인해 볼게요. 얘를 하려면 일단은 뭐를 알아야 되냐면 x절편과 x절편도 알아보고요. x절편이 뭔지, 그 다음에 y절편이 뭔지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세 개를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X절편은 어떻게 구하느냐? X절편은 y에다가 0을 대입합니다. Y에다가 0을 대입하면 x절편이 나오는데 ax 플러스 c는 0이 돼요. 그래서 x는 뭐냐면 마이너스, 요 넘어가면 c죠. 마이너스 c인데 그걸 a로 나누죠. 이렇게 됩니다. X절편은요, 마이너스 a분의 c라는 게 나왔고요. Y절편은 x에다 0을 대입합니다. X에다 0 대입하면 이거 없어지죠. By 플러스 c는 0이에요. 자, 그래서 by는 마이너스 c가 돼서 y 절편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b분의 c죠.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다음 거는 기울기를 확인할 거예요. 그러면 by는 넘길게요. 넘기고 이쪽 넘길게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y는 이렇게 표현돼야 되겠죠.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예요. 요것이 기울기죠. 요것이 기울기입니다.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가 됩니다. 여기 y절편도 여기 나오긴 했죠. 마이너스 b분의 c예요. 마이너스 b분의 c. 뭐 이렇게 구해도 되고, 여기에서 이거는 기울기고 이거는 y절편이다. 이렇게 형태가 나왔어요. 자, 첫 번째 1번을 풀어볼게요. 지금 공통인 게 c죠. 공통인 게 c고요. A와 B의 부호, A와 C의 부호가 같다는 거예요. A와 C의 부호도 같고 B하고 C의 부호도 같아요. 자, C가 중간에 있다고 생각, A, B, C를 이렇게 했을 때 얘 부호 같고요. 얘도 부호 같아요. 자, 다시요. 양수니까요. A와 C의 부호는 같습니다. 얘와 얘가 뿔뿔로 같고 플러스 플러스로 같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로도 같을 수가 있어요. 자, 경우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자, 여기서 BC의 부호는 똑같아야 돼요. BC의 부호는 양수니까 똑같아야 돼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요. 얘가 플러스였으니까 얘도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자, 경우는 다 플러스이든지 ABC가 다 플러스가 돼도 되고 ABC가 다 마이너스가 돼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림을 그려보면 그러니까 이제 기울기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절편을 확인해야 되지만 기울기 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알면 풀 수 있어요. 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확인해 보면 돼요. AB 부호가 같죠. 자, 여기는 부호 같죠. AB의 부호가 같아요. 그럼 여기는 플러스일 거예요. 맞죠? 아무렇게나 해도 여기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 아닙니까? 여기 부호 같으니까 여기는 플러스죠. 플러스고 앞에 마이너스. 기울기는 그러니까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기울기는 음수라는 소리죠. Y절편을 볼까요? Y절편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Y절편은 BC도 지금 부호가 똑같아요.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그 다음에 Y 옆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예요. Y절편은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서 Y절편은 음수값을 찍고 기울기 내려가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다라는 거죠. 이런 그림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지납니까? 2, 3, 4를 지나겠죠. 1번은 제 2, 3, 4분면을 지나게 되겠습니다. 4분면을 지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BC의 부호를 확인해 볼게요. ABC를 이렇게 써놓고요. A와 B의 부호는 달라야 돼요. 그러면 얘가 이제 플러스가 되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면 플러스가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요. BC의 부호는 같아야 됩니다. BC의 부호는 같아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가 됩니다. 요런 형태를 가져요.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상관없어요. 이렇게 풀어 1번으로 풀어도 되고 2번으로 풀어도 됩니다. 얘도 확인해 보면은요. 자, 여기서 이제 확인해 봐도 되지만, 자, 여기서 봐보세요. AB하고 관련 있는 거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푸는 게 빨라요. AB와 관련 있는 게 이거잖아요. 지금 AB가 음수래요. 요것이 요거 이제 곱했을 때도 음수면, 곱했을 때도 음수라면 나눴을 때도 음수죠. 얘는 지금 음수예요. 얘가 음수예요. 알겠습니까? AB 곱한 거 음수니까 나눈 것도 음수죠. 그러니까 기울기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기울기는 플러스가 되고, 요 관련 있는 거, BC와 관련 있는 게 누굽니까? 얘죠. Y절편이죠. BC와 관련 있는 거. BC가 지금 플러스예요. BC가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가 플러스죠. 여기 앞에 마이너스, Y절편은 음수가 되겠죠. Y절편은 음수다. 음수다. 그럼 얘 그림을 그려보면 Y절편 음수 찍고, 음수 찍고 올라가면 되겠다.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죠. 그래서 어디를 지난다? 1, 2, 3, 4, 2를 제외한 1, 3, 4를 지나게 되겠습니다. 1, 3, 4를 지나게 되겠고요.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
일단 b는 0이래요. 일단 b는 0이래요. B에다 0 집어넣어 보세요. B에다 0 집어넣어 보세요. B에다 0 집어넣으니까 이거 없어지죠? 그러면 ax 플러스 c는 0이에요. 그럼 ax는 마이너스 c, x는 마이너스 a분의 c예요. A분의 c 아까 조사를 한번 해봅시다. 자, a분의 c 조사해보면, 부호 조사해보면 a분의 c가 지금 뭐예요? 곱했을 때 양수니까 요거만 보겠어요. 곱했을 때가 양수니까 이게 나눴을 때도 양수가 돼 있죠. AB의 부호는 양수, 여기 플러스가 되니까 요 앞에 마이너스 있죠. 그러면 x는 이게 음수가 되는 거예요. X는 음수다. 여기가 플러스였으니까 요만큼이 플러스였죠. 여기서 플러스니까 x는 음수다. 그래서 그림이 x는 항상 음수. 여기다 찍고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이라면 이렇게 그려줘야 됩니다. 뭐 x는 음수, 뭐 x는 마이너스 5, 그럼 여기 마이너스 5 찍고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려지니까 어디를 지납니까? 2, 4분면, 3, 4분면을 지났죠. 2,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난다. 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걸 잘 깨우쳐야 돼요. 여러분들이 잘 깨우쳐야 됩니다. 자, 1번만 다시 한번 해보면, 빠르게 풀어보면 AC의 부호가 양수래요. 여기 그러니까 AC의 부호가 양수니까 X절편은 음수죠. X절편은 음수라는 거예요. X절편 음수 찍고 BC하고 관련 있는 게 이거죠. BC하고 관련 있는 게 이거죠. 그럼 얘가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Y절편은 뭐예요? 얘가 플러스였으니까 요만큼이 여기 플러스였으니까 여기 플러스 앞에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자, 그림 그려봐서 AB하고 관련 있는 게 AB가 음수래요. AB하고 관련 있는 게 이거죠. AB가 음수래요. AB가 음수니까 기울기는 플러스, 올라가는 직선이에요. 올라가는 직선이고 BC와 관련 있는 거 BC와 여기죠. 여기가 플러스니까 앞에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였다가 올라가는 직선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기울기가 양수였으니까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고, 자, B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없어져서 AX는 마이너스 C, X는 마이너스 A분의 C. 요 값이 뭐예요? A분의 C가 지금 뭐예요? 플러스였죠. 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X는 음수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죠. 그림 그리는 연습을 정확하게 해줘서 요거 연습 많이 해보겠습니다. 필수 6번.